네, 꼬실이는 지각이에요. <laughs> 오늘도 혹시 쌩얼, 왠지 느낌이 좀 약간, 느낌이 좀 쎄한 게, 왔다, 왔다. 잠깐만. 오셨어요?
오랜만, 안녕! 어떻게 알았지? 오늘 쌩얼인 거 어떻게 알았지?
다 너 지각한다고 하니까 다 오늘도 피난민각? 이렇게. <laughs> 김세호의 양집사 라이프로 바꾸라는데. <laughs> 양집사는 아니고, 개 키우는. <laughs> 개 한 마리.
큰 토리. 안녕하십니까. 이 장마철에 북측에서 다시 오셨냐고.
예쁘네.
네, 오랜만이죠. 제가 그동안 너무 일찍 일찍 준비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좀 너무 꼬실이한테 걸맞지 않다 생각하셨을 것 같아서 오늘도 이렇게 <laughs> 여유있게 9시 5분에 여러분들을 찾아뵙습니다. 반가워요. 목 아래가 탄 것 같다고요? 여기가 탄 것 같네 정말. 무슨 일이 있었지? 모르겠어요. <laughs> 어떻게 하면 여기만 탈 수 있지?
어머. 진짜.
어떻게 하면 이렇게.
아, 여기도 하얘, 심지어. 옷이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는 네 목 때문에 그늘이 생긴
아! <laughs>
그런 것 같은데.
그거밖에 없네. 자동차에서 이렇게 햇빛이 어떡해요. 이게 왜 탔는지를 김 대표님이 밝혀내셨는데, 제가 여기까지 오는 옷을 입고, 근데 맞아. 일단 1차는 맞아. <laughs> 여기까지 오는 옷을 입었고, 차를 오래 탔어요. 장거리를. 그리고 이렇게 고개를 이제 햇빛에 이렇게 대고 탔더니, <laughs> 해가 이렇게 <laughs> 들이치는 바람에 이렇게 반달 가슴곰이 되었다.
근데 얼굴만큼 딱 이렇게 <laughs> 그림자가 좀. <laughs>
꼬실 있는 반달 가슴곰이 되었다. 원래 한 일주일에 한 번이나 2주에 한 3번은 했었는데.
미안한데 너무 웃겨. 네 얼굴이 웃겨.
웃기면 뭐.
<laughs>
<laughs> 웃기면 뭐 또 발라야지 뭐.
아, 너무 웃겨.
아니, 집에 갔는데 신동아가 치킨에 피자를 먹고 있더라고.
응. 어머, 두 개 다?
오늘 요기요마 할인이래.
아, 왜 나한테 말 안 해줬어?
그래서 그냥 그거 좀 뺏어 먹고 왔어. 조금.
잘했네. 아, 거울. 왜? 제가 궁금해서, 아니, 제주도에 있는데, 그 생각이 딱 난 거야. 그래갖고,
궁금하대.
걔 되게 관심이 많구나.
사람들이 <laughs> 무슨 얘기를 하는지 너무 궁금했대.
응. 점점 얼굴이 좀 밝아지시네요.
네.
<laughs> 예뻐지고 있어. 여기도 좀 하지 그랬어.
<laughs> 좀 한번 발라볼까? 캠핑 가셨어요? 라베나님이 예전에 그 여행 가셨던 분 아닌가?
어머!
공지부터 해주시더라고.
이거 신기하다. <laughs> 없어졌어.
<laughs> 이 커버력. <laughs> 놀라운 커버력.
반달가슴곰 없어졌어.